플라잉 스타트 제4경주, 플라잉 스타트 제4경주 출발합니다. 1코스 류해광, 2코스의 한준희, 3코스 이수빈, 4코스 장영태, 5코스의 반혜진, 6코스의 원용관 선수가 출전하는 오늘의 네 번째 경주 플라잉 스타트 제4경주입니다. 플라잉 스타트 제4경주 소개 항주 타임에서 앞서고 있는 선수는 1코스의 류해광 선수와 4코스의 장영태 선수, 1코스, 4코스 선수들이 이제 소개 항주 타임에서 앞서고 있습니다. 현재 1코스 류해광 선수가 5점대 모터 장착했습니다. 25번 모터. 2코스의 한준희 선수가 4점대 16번 모터를, 그리고 3코스의 이수빈 선수 역시 4점대입니다. 12번 모터. 4코스의 장영태 선수는 5점대 모터 장착했습니다. 101번 모터. 그리고 5코스의 반혜진 선수가 현재 이 6명의 선수들 중에 가장 좋은 모터 5점대 중반 모터 92번 모터를 장착했습니다. 마지막으로 6코스의 원용관 선수가 4점대 모터입니다. 44번 모터를 또 장착하고 출전했습니다. 현재 승률 부분에서는 2코스의 한준희 선수가 가장 높은 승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만 2코스의 한준희 선수가 2코스에서 비교적 좀 약한 모습 보였습니다. 오늘의 네 번째 경주입니다. 플라잉 스타트 제4경주 스타트는 3초 전입니다. 2초 전, 1초 전 스타트입니다. 스타트는 2번 한준희 선수가 초반 앞서 나갑니다. 그리고 6명의 선수들 스타트 모두 정상. 이제 1턴 마크를 통과합니다. 바깥쪽 1번 그리고 4번까지 4번과 1번, 1번과 4번의 두 선수의 접전. 그 뒤쪽에는 이번에 한준희 선수 이어서 5번, 6번, 3번 순으로 경주가 펼쳐집니다. 이번엔 류해광 선수가 4번의 장영태 선수보다는 조금 앞서고 있는 상황. 그리고 이제 2턴 마크를 통과합니다. 2턴 마크 통과 1번, 4번 그리고 안쪽 2번, 6번 그리고 바깥쪽 5번까지 3위권 싸움이 시작됐습니다. 1번, 4번 그리고 5번의 반혜진 선수가 대열 세 번째까지 올라옵니다. 5번의 반혜진 선수가 대열 세 번째 자리 잡고 이어서 2번과 6번이 5번 반혜진 선수를 쫓습니다. 1턴 마크 다시 돕니다. 1번과 4번 그 뒤쪽에 5번의 반혜진 그리고 6번 원용관 이어서 2번, 3번 순입니다. 1번의 류해광 선수가 뒤쪽에 있는 4번의 장영태 선수와의 격차를 많이 벌려놨습니다. 1번의 류해광 선수가 이제 마지막 턴마크를 지나고 뒤쪽 4번 장영태 선수 뒤로 5번의 반혜진 선수입니다. 1번, 4번, 5번입니다. 1번, 4번, 5번. 1번의 류해광 선수는 결승선을 통과합니다. 이어서 4번, 5번, 뒤쪽 6번, 2번, 마지막 3번 결승선 통과한 제4경주였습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